이천이십사 년 삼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일 번 지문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십일 번 지문 풀이를 할 겁니다. 어, 이십일 번 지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Push animal senses into Aristotelian bucket. 이것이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보통 이십일 번 함축적 의미를 찾는 문제는 바로 무엇을 찾는다? 그렇죠. 보통 주제문을 찾아라. 그 주제문을 비유적으로 빗대어서 표현했기 때문에 주제문을 찾으면 그 함축적 의미가 갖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제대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생각하면서 지문을 읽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뭐 있는 그대로를 해석하면 어, 동물의 감각, Push animal senses into Aristotelian bucket. 동물의 감각을 아리스토텔레스의 양동이에 밀어 넣어라. 그냥 들어봐서는 무슨 말인지 모르지요. 주제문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sider the seemingly simple question. 자, 외관상 단순한 질문을 한번 고려해 봐라. 그 질문은 다음과 같겠네요. How many senses are there? 얼마나 많은 감각들이 존재하는가? 갑자기 좀 뜬금없죠. 감각이란 단어. 아까 조금 전에도 동물의 감각 나왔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여기는 이 센스, 이 감각에 대한 얘기를 하려는 걸까요? 이것을 의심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round two thousand three hundred seventy years ago, 이천삼백칠십 년 전에 아리스토텔레스는 wrote that 다음과 같이 글을 썼습니다. There are five in both human and animal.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가 즉 인간과 우리 인간과 동물에게서 뭐가 있습니까? 다섯 가지가 존재한다. 다섯 개의 감각이 존재한다. 즉 이것은 우리가 늘 어, 사실 알고 있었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첫 번째는 sight, 뭐 시각, 청각, 후각, 미각, 그리고 뭡니까? 촉각. 인간과 동물에게는 이렇게 다섯 개의 감각, 오감이 존재한다 라는 사실을 이천삼백칠십 년 전에 이미 아리스토텔레스는 얘기했다는 거지요.
적어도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다면 어, 사람들은 다 믿겠지요. 그러나 이 글을 쓴 작가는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However. 자, 모의고사에서 however라고 들어오면 바로 이 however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유심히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cording to philosopher Fiona MacPherson, 음, 피오나 맥퍼슨이란 철학자의 말에 따르자면 there are reasons to do it. 음, 자, 그것을 의심하고자 하는 몇 가지 이유들이 존재한다. 자, 이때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지요. 바로 앞에서 말한 이런 여러 가지 인간과 동물에는 오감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의심해 볼 만한 이유가 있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뭡니까? 그렇죠. 인간과 동물에게는 오감이 있다는 말에 반론을 제기하는 내용이 나오겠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자, 우선 아리스토텔레스는 miss a few in 인간에게서 먼저 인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 인간에게서 몇 가지를 놓쳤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오감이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뭔가 빠뜨린 게 있다는 뜻이 되겠죠. 음, 즉 그것은 뭡니까? 바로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 내용은 바로 무엇일까요? 음, 뭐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음, 여러분 신체만이 갖고 있는 하나의 인식입니다. 인식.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뭡니까? 균형 감각. 그래서 굳이 이것을 우리가 또 번호를 매기면 우리 신체가 가지고 있는 신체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인식. 두 번째는 which 이하 수식을 받고 있는 균형 감각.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 본다면 어, 우리 촉각과는 좀 더 다른 여러분 신체만이 갖고 있는 어떠한 인식. 첫 번째고요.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두 번째는 음, 뭐 촉감과 시각 이 둘 다와 연관성을 갖고 있는 바로 균형 감각. 신체가 갖고 있는 인식 그리고 균형 감각 이 두 가지를 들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것을 어, 빠뜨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용 보니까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동물에게 있어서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아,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바로 뭡니까? 바로 우리 인간, 어, 인간에게 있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미스, 놓쳤던 부분을 설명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바로 동물에 관한 빠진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나오겠습니다. 자, 다른 동물들은 뭐 이런 센스를 가지고 있다. 심지어 categorize, 분류하기도 훨씬 더 힘든 그런 감각들을 가지고 있다. 음, 일단은 우리 이렇게 볼까요? even이라는 것은 비교급을 강조하는, 비교급을 강조하면서 우리 이럴 때는 훨씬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훨씬. 음, 내신 대비를 지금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even을 추가적으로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비교급을 강조할 때는 뭐가 있습니까? 정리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비교급을 강조하는 단어에는 어스팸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암기하기 쉽도록 이렇게 이름을 붙여놓은 것입니다. 이 어스팸은 바로 비교급을 꾸미면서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한번 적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a lot, 두 번째는 still, 세 번째는 far, 네 번째는 even, 다섯 번째는 much. 이렇게 다섯 가지가 바로 비교급을 강조하면서 훨씬이라고 해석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른 동물들은 분류하기조차도 힘든 그런 감각을 가지고 있다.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바로 vertebrate, 척추 동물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두 번째는 뭡니까? snakes, 뱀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척추 동물, 두 번째는 뱀입니다. 이들은 과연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척추 동물들은 어, 다른 감각을 가지고 있다. 냄새를 탐지하는 다른 어떤 감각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그 오감과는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냄새를 탐지하는 또 다른 어떤 감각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 some snakes, 어떤 뱀들은 신체의 열을 탐지할 수 있답니다. 그 먹잇감이 갖고 있는 신체의 열을 탐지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있답니다. 자, these example, 음, 요런 걸 보면서 우리는 음, 저 여기서 이러한 예시들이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그렇죠. 인간에게 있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쳤던 두 가지 측면, 신체가 갖고 있는 인식, 두 번째는 균형 감각, 두 번째는 동물이 갖고 있었던 분류하기조차 힘든 감각, 척추 동물에서의 시스템과 뱀이 갖고 있는 그런 탐지 능력. 여기까지가 그러면 또 뭐가 되겠습니까?
음, 여기까지가 바로 뭡니까? 여기는 동물. 동물이 갖고 있었던 그 이외의 감각들을 설명해 놓은 부분입니다. 자, 이러한 예시들은 이라고 나왔지요. 이것은 결국 우리에게 접속사 말해줍니다. 자, 이러한 예시, 이제 내신을 언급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말은 결국 뭐의 근거가 된다? 내신에서는 바로 이러한 예시 다음에 나오는 지금의 문장이 이어져 나오기 때문에 이 말에는 바로 삽입, 그 다음에 이 문장에 뭐가 나옵니까? 빈칸. 이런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예시 눈여겨봐 두도록 합니다. 예시를 설명하고 이러한 예시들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하나의 원칙을 설명해 줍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인용부 달고 들어왔지요. 자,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명확하게 나누어질 수가 없다. 명확하게 나누어질 수가 없다. Limited number, 제한된 수의 특정 종류로 명확하게 나누어질 수가 없다. 자, 결국 이렇게 보니까 두 가지 처음에 문장에 아리스토텔레스가 했던 어, 오감, 문제 제기를 했고 반론을 제기하면서 예시, 인간과 동물에 대한 예시, 그리고 이러한 예시를 통해서 결국 뭡니까? 여기서는 이 글쓴이가 하고 싶은 뭐다? 주제문을 얘기합니다. 자, 결국 그래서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제한된 수의 특정 종류로 명확하게 나누어질 수가 있다, 없다? 바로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까요? <clears throat> 이 부분을 우리는 뭐랍니까? 이렇게 음, 주제문 이렇게 적어봅니다. 주제문. 주제문입니다. 결국 감각들은 정해져 있는 제한된 수의 특정 종류로 명확하게 나눌 수는 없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다섯 가지 감각으로는 감각이 존재한다는 말은 잘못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자, 맥퍼슨은 wrote The Sense라는 이 어, 글에서 이렇게 글을 썼지요. Instead of trying to 음, 우리가 보통 instead of란 말을 많이 쓰죠. Instead of. 그리고 이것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Instead of는 그 다음 콤마까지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뒤에 뭐가 나옵니까? 이렇게 주어 동사 해야 된다. 자, instead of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해석 어떻게 합니까? 뭐뭐 대신에. 자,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모의고사에서 instead of A, B라고 하면은 보통 A 대신에 뭡니까? B를 얘기합니다. B. 그래서 결국 어, 이 작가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main idea는 뭡니까? 그렇죠. 결국 instead of를 가지고 표현한다 친다 바로 B가 되겠습니다. B. 결국 A가 아니라 뭐다? B 해야 된다. 이런 얘기. A 대신에 뭐다? B를 해야 된다. 됐습니까? 그럼 다시 문장으로 넘어와서 instead of trying to push animal sense. 자, 요 부분이 아까 뭡니까? 우리가 나왔던 그런 부분이지요. 두껍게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아까 어, 본문에서 어, 제시되었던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줄 보겠습니다. 동물의 감각을 아리스토텔레스의 양동이 안으로 밀어넣는다 라는 표현. 이것은 과연 어떤 의미입니까? 그럼 바로 뭡니까? 바로 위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뭡니까? 바로 이 부분. 이 문장을 그대로 우리는 뭐다? 여기에 빗대어서 찾으면 되겠다. 자, 어, 동물의 감각을 아리스토텔레스의 양동이에 밀어넣는다. 이 말은 뭡니까? 감각을 제한된 수의 특정 종류로, 즉 몇 가지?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 것. 이해되겠지요? 이거 대신에 우리는 좀 더 그들을 연구해 봐야 된다. 음, 따라서 결국 여기에서는 뭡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양동이에 동물의 감각을 밀어넣는다는 것은 제한된 수로 감각을 나눌 수 있다 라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그 정답은 바로 일 번 되겠습니다. 나오지요? 제한된 카테고리 범주 안으로 동물의 감각을 뭐하는 것? 분류해 놓는 것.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체크합니다. 일단은 맨 마지막 해석 마무리 짓고 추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We should, we should study them. 자, 우리들은 그 감각들을 좀 더 연구해야만 합니다. 양동이 안에 밀어넣지 말고요. 정해진 수의 특정 종류로 나누지 말고 더 연구해보자. 무엇을? What they are. 그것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사실 이것은 음, 어, 여기서 자, 여기에서 보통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관계 대명사, 음, 관계 대명사 이렇게 what이 나옵니다. what. what 나오고 주어 나오고 그 다음 뭡니까? 비동사. 자, 이렇게 보통 우리가 표현을 하면은 이것은 어떻게 해석한다? 그것이 가지고 있었던 본질. 적어볼까요? 본질.
본래의 모습, 본래의 모습. 뭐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면 됩니다. 원래의 모습. 자, 그래서 그 감각이 갖고 있었던 본질, 그 원래의 모습을 위해서 우리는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함축적 문장, 어, 동물의 감각을 아리스토텔레스 양동이에 밀어 넣는다는 것은 바로 위에 나오는 이 주제문이지요. 바로 위에 나오는 이 주제문을 보고 감각은 특정 수의 제한된 수의 특정 종류로 명확하게 나눠질 수 없다. 이 문장을 빗대어서 표현한 거기 때문에 결국 그대로 표현을 해두면 고정된 범주 안으로 동물의 감각을 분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지문이 내신에 출제된다고 한다면 똑같이 출제되진 않을 것 같고, 음, 결국 push animal sense into Aristotelian bucket 이 문장은 사실 문제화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문장과 관련 있는 문장 혹은 어휘가 나오겠죠. 그래서 어, 예측을 해보건대 음, 이런 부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부분, 오히려 이 부분, 이 부분이 오히려 역으로 빈칸 추론, 빈칸 추론. 그 다음 뭐가 나옵니까? 그 다음에 어휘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빈칸 추론, 어휘 문제. 아, 여기서 어휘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limited, 제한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나눠질 수 없다, divide란 단어. 이런 것들이 오히려 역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었던 부분은 비교급을 강조하는 이런 even과 같은 부분들. 그 다음에 앞에는 인간에 대한 추가 설명, 뒤에는 동물에 대한 추가 설명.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조금 전에도 these example이라는 이런 표현도 나왔지만 인간과 동물, 그 다음에 these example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 문제는 무엇을 예측할 수가 있다? 뭐 다양하게 나올 수 있겠지만 순서, 어, 순서 문제도 예측할 수 있고 빈칸 추론, 그 다음에 어휘, 간단한 문법, 뭐 이렇게 우리가 어, 충분히 내신에 출제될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일단 이십일 번 문제는 이렇게 설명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